자, 14번. 30쪽 중단원 14번입니다. 자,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. 야. 자, 여기는 화면이 작아서 글씨가 작지만 니들은 책에 있는 글씨가 큰 게 보이니까 참고하시고요. 자, 4번 문제를 비롯해서 앞으로 문제를 푸는데 자주 나오는 팁이 있어. 그거부터 먼저 알고 갈게요. 우리가 곱셈 공식 중에 자, A 곱셈 공식 중에 A 플러스 B의 제곱이 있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있지. 자, 그런데 중학교 때도 내가 한번 슬쩍 얘기는 하긴 했는데 우리가 지수나 로그 문제를 풀다 보면 자, 얘랑 얘네를 빼는 게 되게 많이 나와요. 자, 얘는 얘의 결과는 그냥 외워주면 좋을 것 같아. 자, 결과가 4ab인데 자, 보자. 얘를 전개를 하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지. 자, 얘는 전개를 하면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부호를 바꾸면 a제곱 플러스 2ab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이 돼서 자, 어떻게 돼? A제곱 없어지고 b제곱 없어지고 2ab만 두 개 남으니까 4ab라는 결론이 나오겠지. 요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. 자주 자주 나올 거야. 그래서 이걸 알고 있으면 굳이 쟤를 다 전개하지 않고도 바로 짠 4ab를 구할 수 있겠지. 자, 얘가 지금 그거를 약간 응용을 할 수 있는 문제인데, 자, 우선 보시면 여기에서 있잖아. 자, 얘를 그냥 통으로 A, 자, 얘를 통으로 B라고 보면 문제가 잘 봐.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제곱의 모양을 딱 하고 있잖아. 그지? 자, 그렇다면 얘는 자, 지금 자, 얘를 그대로 보면 A 플러스 B의 제곱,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모양을 하고 있으니까 얘를 정리를 하면 4AB가 돼야 된단 말이야. 자, 그럼 4A. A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로 뭐냐면 얘를 A로 뒀었지. 3의 x 플러스 y제곱. 얘가 A였잖아. 그 다음에 B. 3의 x 마이너스 y제곱이 B였어. 자, 이렇게 해놓고 보시면 다시 자, 이 부분이 밑이 3으로 똑같잖아요. 자, 그럼 지수끼리 3으로 밑이 같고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더할 수 있겠지? 자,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x 마이너스 y.
자, 그럼 여기에서 플러스 y 마이너스 y가 없어지면 4 곱하기 3의 2x제곱이 돼. 자, 여기에서 문제는 식을 간단히 하여라 그랬으니까 문자를 제외한 모든 걸 계산할 수 있는 걸 다 하면은 4는 일단 그대로 두시고 요 3의 제곱, 3의 제곱을 또 계산할 수 있겠지. 그럼 얼마? 4 곱하기 9의 x제곱인 거야. 자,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은 4랑 9는 곱하지는 못하죠. 왜냐하면 4는 그냥 있고 9는 x제곱이니까. 그래서 답은 그냥 4 곱하기 9의 x제곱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.